이재명 정부 무시하는 검찰들을 향해 분노 폭발한 박은정.
유신 정권의 마지막 공안 조작 사건 남민전의 피해자 이영주 여사에 대해서 사십육 년 만에 무죄가 선고됐습니다. 이 사건에 대해서 어, 법원 행정처장님, 그 서울고법의 재심 판사님 세 분이 재판부가 이영주 여사에 대해서 모두 일어서서 그동안의 위법 수사에 대해서 위법한 그 수사로 인한 잘못된 판결에 대해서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. 법원의 정의로운 판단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런데 이 사건이 서울고법의 이 재판단에 대해서 고문 수사로 인한 잘못된 판결에 대해서 재심의 무죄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어, 무죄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. 이 상고를 공판을 수행한 검찰청이 어딘지 혹시 확인해 보셨습니까?
예, 아직 그 내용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네.
그 아마 그러면 이 사건 상고할 때 대검에 보고가 됐는, 됐을 텐데요. 대검의 노만석 장이 이 사건에 대해서 상고 지휘를 했는지 확인해 보셨습니까?
아직 확인 못했습니다.
법무부는 이 사건에 상고를 한다는 정부 보고나 장관님 안 계실 때 법무부 차관에게 보고가 있었습니까?
일단 저는 보고를 받지 못했습니다.
네, 아마 상고를 한 것 같은데요. 이 사건은 상고가 상고가 되어서는 안 되는 사건이고요. 이 사건 피해자는 이 잘못된 판결로 인해서 인생이 무너진 굉장히 국가적인 피해자입니다. 대검 차장과 대, 법무부 차관이 모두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상고를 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검찰이 그 과거의 그 관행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네네.
특히나 이 사건에 대해서 상고가 적절했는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이 어떻게 해결을 하실 것인지 제대로 결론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뭐 이 사건뿐만 아니라 국가의 불법 행위로 인한 예, 어떤 피해 배상 사건에 관련해 갖고 저희가 적극적으로 좀 검토할 계획입니다.
성남에프씨 사건의 수사가 그대로 공판에 들어가서 재판부에서 퇴정을 요청하고 실제로 퇴정하는 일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성남지청에서는 장관님의 그런 지시가 그 지시가 아니고 끼가 아니고 적정성을 검토하라 이런 지시였다고 얘기하면서 지시에 반하는 듯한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. 장관님께서 일 호로 지시했는데 이 원대 복귀 시가 제대로 영서지 않는 거 아닙니까, 장관님?
뭐 원대 복귀를 지시한 건 정확히는 아니었고요. 다만 현재 공판 그 수사한 검사가 다른 근무지로 이동했음에도 불구하고 직무대리로 파견받아갖고 공판 유지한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 건지 뭐가 문제점이 있는지를 좀 검토하라고 지시를 했고요.
이 사-
이 문제 관련해서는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일단 규정 관련해 갖고서 검찰에서는 다른 해석을 하고 있지만 저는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갖고 네.
이 사건은 재판부에서 계속 문제를 삼았던 사건이에요. 장관님의 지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공판장에 나간 것입니다. 그런데 또 공판장에서 쫓겨났습니다. 그런데 현재 그 윤석열 정부의 지난 삼 년 동안 정치적인 사건에 검사들이 공판장에 우르르 많게는 열 명 이상이 나가가지고 정치적인 사건에 하루 종일 그냥 앉아 있어요. 민생범죄를 제대로 하고 있는 형사부 검사들은 사건 수사 재판에 대해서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. 여기에 전부 다 검사들이 몰려 있어요. 실제로 공판검사 한 명이 민생범죄 사건 공판을 수백 건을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.